목마르다, 喉が渇く。
안녕하세요. 미사코입니다. 저는 3월부터 한국어 능력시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목사, 목시, 목숨, 命。
몇 개 책을 샀는데요. 일단 필수 단어 6,200개를 평일 밤에 읽고 못 읽은 단어, 못 쓰는 단어를 주말에 쓰고 있습니다.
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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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とりわけ、とりわけ。몰다, 追 い込む。
그 시험 때 리스닝도 있기 때문에 드라마도 예능도 매일 보고 듣고 있습니다.
몰라, 몰라보다, 見間違い。몰래, 콧소리.
몰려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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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려들다. 나다레코무. 몰려오다, 몰려오다.押し付ける。 몰리다, 몰리다. 追い込まれる、追い込まれる。 몸무게, 体重。 목직, 목직. 매부리. 몸통, 胴体。 몹시, 몹시. とても。 일단 여기까지.